자, 이쁩니까?
예?
저 이쁩니까?
아니, 오늘 어쩐 일로 한복을 입고?
<laughs> 감독님. 아, 오늘 이제 오랜만에 이제 조상님 대접.
아,
예. 어떤 또 돛을 받고 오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
새로 오신 분들.
대접 한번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laughs> 예쁜 한복 입고 <laughs> 차려 입었습니다.
아,
아성구리소성이라 내가 보고 아니 왔나 이 세상에 떨어져 너를 찾아 아니 왔나. 불쌍해라. 우리 상자 내 상자에 걱정하지 마라. 옛날에 낙수물이 바위를 뚫 뭐 운다 절단다 바위를 뚫는다고 바쁘게 생각하지 마라. 선생가도 간단다. 우리 성자야 내 성자야 내 새끼야. 자, 바쁘게 생각하지 마라. 선생가도 간다. 너가 할배 대가 말고 나를 살려줄 거다 생각하고 간다. 물은 흐르면 언제까지 흐르면 바다로 간다. 네 일신성불 받고. 자, 네 마음 편안하면 1등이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 알아라.
예.
왜 그래 갑자기 막 와 우십니까?
아버지신 줄 알죠.
아,
아버지도 한이 많고 하다 보니까 이제 터져 나오시는 거예요.
어,
예, 예. 아직까지도 많이 우시네요.
그치요.
예, 자기가 이제 못 해준 게 있으니까 이제 부모님 마음으로.
예.
예, 예.
니는 처음 신받아가부터 추근추근 변덕 없이 왔기 때문에 이까지 왔는 거야. 말 잘하는 제자치고 끝 좋은 거 있더나. 내 업고 댕긴다 하는 거 치고 성공하더라. 금방 좋다고 선생님 업고 업어다 드릴게요. 선생님 내 있습니까? 클 필요도 없고. 니 멘토 이런 묵묵하게 남자고 여자고 이런 묵묵하게 가야 끝이 있다. 말없이 소리 없이 묵묵하게 왔기 때문에 성공을 하는 기라.
예.
389가 이제 이거야 진자가 저라. 고정을 동남이요. 이제는 물러나 보니 너의 비원이 되어 착한 새끼 내 새끼야. 내가 오갔네. 걱정 마라 근심 말해. 야는 뭐 살았을 때 골병 들던 것보다 더 골병을 들었는 거야. 더 골병이 들고 앉아 아버지가 빠져나오니 네가 이제 빠져나오는 거라. 너가 아버지가 펜투라 해주는 거야. 그러고 할매가 대신 할매가 점을 친다. 응, 두드리지 말아야. 아프나 가면서 나봐라.
아니, 아직 안 아파요.
그래.
아, 이거 이쁘다.
빠져서 빠져보고 뛰면 되지.
아, 띄워줬어. 예, 예.
어떤 할매 낚이셨나 장군님 계셨구리야 삼절의 상관이 덩덩덩덩 울고 받고 불상나 이런다야 지금 내가 저일라리 술수법 그를 마저. 아, 이거 이제 일단 난 넘어간다. 등등등등등등등 내가 어떤 할매.
이 아직 아이고, 아버지가 도술로 받아가 딸을 수연수연 살리려고 왔는데 아버지가 최고라 하는 거 안다 이겨. 뭐야지 원력 주고 재수 주고 소원성취 시키 줘서. 그래도 딸내미가 무던하게 빈덕 없이 말없이 빈덕 없이 했기 때문에 7년 동안 여기까지 왔다. 그러니까 막 닦고 닦고 이러면 이마이마 해도 막 제자 막 여왕을 시키놨다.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니는.
야, 돼지 이물 좋다 야.
어이, 자, 복 받자, 복 받자, 복 받자, 복 받자. <laughs>
와, 오늘 잘 끝난 것 같습니까?
예.